흡입력 세기를 조절하고 싶으신가요? 제품 본체의 전원 모드 조절 버튼과 본체 엘시디 화면을 확인해주세요. 전원 버튼을 누르면 제품의 전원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. 전원 버튼을 한 번 누르면 제품이 표준 모드로 작동됩니다. 단, 물걸레 흡입구가 장착된 상태에서는 전원 버튼을 누르면 물걸레 전용 모드로 동작합니다. 오른쪽 모드 조절 버튼을 누르면 먼지 흡입과 물걸레 청소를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. 흡입력 세기 조절은 영상에서 이어지는 조작 방법을 참고해주세요. 제품 작동 중에 전원 버튼을 한 번 누르면 제품이 꺼집니다. 흡입력 세기를 조절하고 싶으시면 모드 조절 버튼을 눌러주세요. 저전력 모드, 표준 모드, 강 모드, 터보 모드 사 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 표준 모드에서 모드 조절 버튼을 눌러 흡입력 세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현재 흡입력 세기는 엘시디 화면에 표기됩니다. 제품 동작 시 기본 흡입력 모드를 수정하고 싶으시다면 제품 설정 모드에서 청소 시작 흡입력을 변경해주세요. 제품을 동작하면 해당 흡입력 모드로 기본 동작합니다.
감사합니다.